안녕하세요. Lin연구소장입니다. 요즘 뭐 결장을 돌릴 때 그 마법 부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은 어떠한 수치가 좋은 건지 방송을 하면서 문의가 많아서 제가 이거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부에 관련돼서 조금 알려드리고자 해서 영상을 올렸어요. 자, 마부부터 살펴볼게요. 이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오늘 영상은 좀 지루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공격템 마부하고 방어템 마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그 다음에 악세 관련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살펴보면 공격템 관련해서 마부, 장비가 공속 장비거나 공격 장비거나 치명 장비거나 사트리아 방무셋이다, 그거를 봤을 때 일단은 첫 번째로 챙겨야 되는 게 공속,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챙겨야 되는 게 방어무시 효율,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챙겨야 하는 부분이 치명타 확률 또는 치명타 피해 또는 쿨타임 감소, 이렇게 하는데 여러 질문들이 있는데 저거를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우선순위를 나눈 이유가 뭐를 먼저 챙기고 뭐를 빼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결장 관련돼서 어디까지나 결장 관련돼서 필요한 거를 수순을 매겨 놓은 거거든요. 저렇게 해서 마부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봤을 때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제 뇌피셜이라는 거. 근데 뭐 믿을만 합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장비는 저 세트에서는 저렇게 가고, 특히 조금 다른 장비가 있는데 다른 장비 같은 경우는 연속 공격 확률이 증가하는 거나 스증이나 쿨감이나 이 장비에 대해서의 문제인데, 첫 번째로는 연공 장비나 스증이나 쿨감이나 세 가지 다 챙겨야 돼, 우선적으로 챙겨야 되는 게 결장에서 쓸 경우에 공격 속도가 먼저 붙어야 돼요. 그래도 똑같이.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연공 장비 같은 경우는 해당 장비의 특성, 저렇게 써놓은 이유가 연공 장비는 연공 확률을 붙여주는 게 좋아요. 그럼 50%가 웃돌게 넘어가거든요. 3세트 정도만 착용을 해도. 그리고 쿨감도 똑같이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장비의 특성, 그래서 쿨타임 감소. 그 다음에 스증 같은 경우는 스킬이 증가되는 건 없잖아. 저거는 공격속도, 방무, 치확, 치피, 공격력 또는 여기에 한 가지 포함을 해야 되는데 쿨감.
요렇게 해서 마블을 하시면 돼요. 물론 레이드에서 쓸 때랑은 기준점이 좀 다른데, 스증 같은 경우는 레이드에서는 쿨감을 선호하기 때문에 다른 옵션보다. 근데 요거는 만약에 결장에서도 지금 스증을 많이 착용을 하기 때문에 치확, 치피, 방어무시, 공격력 또는 그렇게 하는 이유가 결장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선택사항이야. 이거를 하다 보면 <clears throat> 느끼는 게, 아니 그러면 어디에 뭐가 붙고 어디에 뭐가 붙고 이게 궁금하잖아. 자, 하나 띄워넣어 보면 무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보시면 공격력이 84가 max 수치고, 이 옆에 있는 게 지금 max 수치예요. Max 수치인데 max 수치로 붙는 게 여기에 다 붙는 게 아니야. 빠지는 것들이 있어. 옵션이 전부 다 지금 예를 들면 여기에다 막확 같은 게 없거든. 방어력이나. 그러니까 이 표가 한 가지 필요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공속으로 예를 들자면, 공속은 무기에 붙고, 그 다음에 머리에 붙고, 그 다음에 갑옷에 붙고, 그 다음에 장갑에 안 붙어요. 그 다음에 신발에 붙고, 이러한 옵션들이 있거든. 그렇게 해서 봤을 때 이 표를 보고 <clears throat> 참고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외우는 게 가장 좋지. 사실상으로는 외우는 게 가장 좋은데 그거는 뭐 선택사양. <laughs> 선택사양. 자, 그렇게 해서 저 표를 확인을 하고 해서 봤을 때 공격에 관련된 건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되고, 방어에 관련된 것 같은 경우는 방어는 우선적으로 얘는 방어 장비가 있고 막기 장비가 있고 스카트리아 방무 저항셋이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방어하고 막기를 보면 일단 방어템이 됐든 막기템이 됐든 1빠따로 봐야 되는 게 막기 효율. 막기 효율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공격을 막잖아. 막게 되면, 그 공격을 막게 되면 데미지를 뭐 40%를 절감시켜 준다든가 50%를 절감시켜 준다든가, 정확한 수치는 알 수는 없는데 그 막는 확률의 40%를 극대화시켜 주는 거야. 그러니까 40%를 막으면 예를 들어서 100을 때려서 40%만 데미지가 60 들어오는데, 막기 효율은 뭐냐면 100을 때려서 막아갖고 60이 들어오게 하는데 그 60 중에서도 그거를 더 줄여주는 확률을 얘기합니다. 그럼 61, 62 이런 식으로 해서 더 막을 수 있게끔 해주는 수치. 그래서 막기 효율을 올린다고 하거든. 그래서 막기 효율은 그렇게 해서 막기 효율을 먼저 붙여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무 저항. 방무 저항은 알다시피 우리 지금 다 스카트리아 세트 있고 해서 그 방무 저항을 두 번째로 붙여줘야 되고, 막기 확률이 제일 마지막. 왜냐면 영웅들이 스킬을 보면 방어력이나 막기 확률을 올려주는 거는 있거든. 근데 막기 효율이나 방무 저항을 올려주는 캐릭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세 번째가 막기 확률. 그 다음에 막기 확률이 아니다.
다른 옵이 붙었다 그러면 챙길 수 있는 게 공속이나 스킬 쿨 타임 감소, 혹은 저기서 조금 하옵인 뭐 방어력, 생명력. 근데 생명력은 별로 추천해주고 싶지 않고 방어력 그 정도까지. 그 다음에 방무저항세, 스카트리아, 이게 문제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방무저항을 우선시로 붙이는 게 맞아. 근데 이게 공속 메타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공속을 먼저 붙이고 하는 생각도 있는데, 뭐 첫 번째, 두 번째 저 두 개 중에서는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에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공속 장비 2개, 스카트리아 2개, 그 다음에 스카트리아 저항세 하나를 차면 full max 공속치가 나오거든. 그렇게 되면은 공속을 붙여야 돼. 그 부위를 사용을 할 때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할 때는 그 부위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공속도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막기 확률, 막기 효율이나 혹은 스킬 쿨 타임 감소. 이거는 주로 방어할 만한 영웅이 차는 거기 때문에, 공격할 만한 영웅보다는 방어하는 영웅이 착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 번째 옵션이 막기 확률, 막기 효율, 스킬 쿨 타임 감소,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서 조금 복잡한 게 이제 악세 관련돼서인데, 자, 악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이는데, 예를 들면 운명악세 같은 경우는 요새 지금 수급이 되게 많을 거야. 뭐 7개, 8개, 9개, 뭐 10개, 뭐 많게는 한 12개, 13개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 운명악세에 관련돼서는 내가 공디, 지금은 이제 공덱도 활성화됐잖아. 공덱을 생각했을 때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로 운명악세는 공격속도, 이게 귀걸이, 목걸이, 반지 다 포함이에요. 귀걸이, 목걸이, 반지 다 포함해서 공격 속도가 무조건 우선시로 붙어야 되고, 그 다음이 방어무시 효율, 그 다음이 CP치와 공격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는 수급차가 많기 때문에 운명악세가 뭐 목걸이 2개, 반지 2개, 귀걸이 2개다. 그러면 하나는 공속의 치피, 공속의 방무 치확, 또 하나는 공속의 방무 치피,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만들어놔요. 이게 가장 좋거든. 가장 좋은 것 중에, 그러니까 하나는 치피셋으로 해서 치피의 방무셋, 하나는 치확의 방무셋, 이렇게 해놔야지 내가 Lin을 쓸 때는 확정 치명이니까 치피템을 채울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테오를 쓰게 되면은 걔는 치확이 올라가기 때문에 또 치확템을 쓸 수가 있고, 그래서 두 가지로 저거는 만들어 놓는 게 가장 베스트, 효율적이고, 저거 같은 경우는 레이드 같은 경우는 여기 써놨다시피 악세가 좀 여유가 많이 된다 그럼 반지 부분만 공격력을 붙이면 돼요. 반지 부분에만. 분명히 막 남아돈다 그럼 반지 부분에만 공격력을 붙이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건 레이드 때문에 여러 가지 곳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속악세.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기다려봐. 가속악세. 가속악세랑 무기력악세는 똑같은데 공속의 스킬 쿨 타임 감소가 무조건 우선적으로 붙어야 돼. 우선적으로 붙어야 되는데, 자, 가속악세 같은 경우는 쿨 타임 감소가 max가 먼저 붙여요. 쿨 타임 감소가 먼저 max가 붙어야 되고, 무기력 악세 같은 경우는 무기력은 빨리 때리면 때릴수록 상대 공게이지를 빨리 깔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가 공격속도, 가속악세는 쿨 타임 감소가 우선시. 그렇게 해서 나머지 옵션은 방어무시 효율이나 방어무시 저항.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쓰기 때문에 공격형이 쓰기도 하고 방어형이 쓰기도 해. 그렇기 때문에 방어무시 저항이나 방어무시 효율. 물론 방어 캐릭에 방어무시 저항이 좋고, 방어무시 공격 캐릭에는 방어무시 효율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마블을 저렇게 꼬았습니다. 그리고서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해방악세. 이거 해방악세가 조금 저긴데 이런 식으로 가면 돼. 예를 들면은 루디 목걸이하고 에반 목걸이하고는 이제 비슷하다고 내가 묶어놓긴 했는데 완전 다른 악세지. 완전 다른 악세인데, 첫 번째가 루디 목걸이는 공격적으로 사용할 거니까 루디 목걸이가 한 개가 아니잖아. 그럼 만약 한 개다 그럼 어쩔 수 없이 2옵을 먼저 선택을 해야 되겠지. 공옵을. 두 개다 그러면 하나는 공옵, 하나는 방옵. 에반의 목걸이도 똑같거든. 하나는 공옵, 하나는 방옵. 에반 이게 솔직히 네 개다 그러면은 공옵이 두 개, 방옵이 두 개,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거든. 공옵은 마찬가지로 똑같아. 공속하고 방어무시율, 치피치와 혹은 공격력. 공격력은 근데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고 결장에선. 그 다음에 방어적으로 쓸 거의 악세에 대해서는 방어무시 효율, 그 다음에 방어 저항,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막기 확률 또는 쿨감 또는 공속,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붙이냐고 이제 질문을 할 수 있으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떻게 붙이냐면, 여기서 볼 수가 없네. 아이, 나 진짜 불편하네.
나가기. 내가 지금 아까 했었던 운명악세나 예를 들면은 루디 목걸이나 에반의 목걸이 이거 또 포함해서 크리스 귀걸이, 에이스 귀걸이 이것도 마찬가지거든. 잠깐 화면 나왔으니까. 크리스 귀걸이는 공격 속도의 쿨 타임 감소의 방어 무시 효율, 이게 가장 베스트. 에이스 귀걸이는 이게 조건부가 있어요. 에이스 귀걸이는 무조건 첫 번째 풀공속을 무조건 봐야 돼. 나머지 옵션을 안 보더라도 풀공속 X58 수치가 붙어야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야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선타를 쳐야 되는 조건 때문에 무조건 max 수치를 붙여야 되거든. max 수치를 붙여야 되니까 그거 다음이 이제 방무, 치피, 치확, 쿨감 이런 식으로 붙여요. 똑같이 카일 반지도 똑같거든. 카일 반지 같은 경우도 첫 번째가 공격 속도, 이게 지금 에이스가 사용을 하거든. 그럼 선타 메타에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얘도 풀공속을 붙여놓는 게. 그런데 그러면 그에 반면에 코제트 반지는 뭐냐, 이거는 주로 레이드에서 쓰기 때문에 첫 번째가 무조건 공격력. 첫 번째 공격력을 붙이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레이드에서는 반지에만 max 수치는 84가 붙기 때문에 첫 번째가 공격력, 두 번째 공속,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치피, 치확, 방무. 이거를 종합해서 봤을 때 현재 내가 쓰고 있는 악세를 보면 그런 식으로 마부가 되어 있거든. 공속의 치피, 방무, 루디 목걸이, 그 다음에 얘는 막기, 막기율, 방무 저항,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똑같이 얘도 공속의 치확, 치피. 근데 max 수치는 웬만하면 다 붙여놔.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쓰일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되게 공을 많이 들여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막기 확률, 효율, 스킬 쿨 타임 감소 이런 식으로 붙인 거거든. 그럼 크기도 똑같아. 크기는 공속의 쿨감의 방무율. 나는 두 가지 다 똑같이 그렇게 붙이거든. 이렇게 붙여놓고, 그 다음에 카일 반지, 얘도 공속을 따라가기 때문에 max 58, 에이스가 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이스 귀걸이 max 58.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에반. 요거는 내가 하다 마는 부분인데 이거는 공옵션. 자, 요것도 공옵션. 근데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 방옵션. 근데 에반의 목걸이는 지금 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러한 면이 있어. 이거를 애목을 옛날에는 사용을 할 때 크리스나 이런 캐릭터들이 썼기 때문에 에스파다나, 그래서 쿨 타임 감소를 내가 고집했던 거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메타가 좀 많이 변한 상태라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도 똑같아. 자, 공속의 치확, 연공 확률. 근데 또 하나 운명학세를 보면 공속의 치피, 연공 확률. 방무가 제일 좋아. 제일 좋은데 이제 이건 어느 정도 타협을 본 거고. 이런 식으로 반지 두 개, 운명이 목걸이 두 개 하거든.
이런 식으로 해서 마부를 하셔야 돼요. 마부를 하셔야 되고, 똑같이 100% 뭐 이렇게 다 따라 할 수는 없어도 어느 정도는 이 정도 마부를 해놔야지 그래도 결장에서도 그렇고, 결장에서 쓰는 옵을 레이드에서 적용이 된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이렇게 낮은 점수대가 나오거나 낮은 수치가 나오거나 하진 않거든. 기왕이면은 뭐 구별지어서 해놓으면 좋긴 좋겠지만, 근데 결장 옵션으로 써도 무방하다. 왜냐면 결장이 더 주가 되기 때문에 어차피 레이드에서 모으는 템을 가지고 그걸로 모아서 그 재화로 결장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하도 이렇게 방송에서 보면 여러 가지 질문들을 많이 하시길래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봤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를 뭐 스샷 하시거나 캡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 공격템하고 방어템 마부 두 가지 마우스 치워줄게요. 공격템하고 방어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부, 그 다음에 그러다가 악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부, 이렇게 해서 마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내가 빠뜨린 게 있는데, 이 악세라는 거에 대해서는 전용 장비도 포함이에요. 전용 장비도 저런 식으로 하면 돼요. 똑같이. 전용 장비도 똑같은 식으로 치피가 붙어있는 옵션이면 치피를 내가 더 보강을 해도 되지만 치피가 이미 붙어있기 때문에 치확이나 방무나 다른 걸로 올 수 있고, 그러니까 네 가지로 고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치확 옵션이 붙어있으면 치확 옵션이 이미 붙어있으니까 치피에 공속에 방무 이렇게 붙이면 되죠. 쿨타임이 붙어있어. 그럼 쿨타임을 제외하고, 아니면 맥쿨을 볼 수도 있고, 그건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본인의 스타일이고. 뭐 쿨타임 감소되는 것 같은 경우 공속에 방무에 하나를 못 챙겨. 쿨타임을 max를 보든가, 아니면 치확을 붙인다든가 이런 식으로 붙여도 상관없거든. 그러니까 이 악세템이라는 거는 이제 전용 장비도 포함된다는 거. 오늘 마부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참고하실 분들은 좀 참고하시고, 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요거 같은 경우 수치가 얼마가 붙는지, 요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혹시나 방송에 오시면 제가 요거는 공유해 드릴 수가 있어요. 메모장도 마찬가지고 여러가지 마부 해놨던 이런 것들이나 요거나 방송에 찾아오셔서 저한테 말씀을 주시면 제가 카톡으로 파일을 전송을 해드릴게요. 혹은 스샷을 찍으셔도 돼요. 오늘 마부 알아봤는데 요새 어제부터 해가지고 수석덱이 너프가 돼가지고 이리저리 막 CC덱이 많이 나오고 해서 요새 결장 조합이 많을 거야. 그래서 요새 결장이 예전처럼 좀 재밌어지는 그런 세븐나이츠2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바람이요. 자, 오늘 마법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항상 Lin연구소장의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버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